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어느 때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람마다 각자가 자기 주관에 따라 지금 어떤 때인지에 대하여 각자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것은 각자가 다를 수 있고 주관이 될 수 있지만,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지금의 때가 어느 때인지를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이 시기, 성경에서 말하는 지금의 시기가 어느 때냐면 같이 합시다. 종말의 때. 종말은 언제를 종말이라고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이 시기가 다 종말이에요. 지진이 일어나고 전쟁이 터지고 그러면 우리는 아, 종말이 가까웠다 그렇게 말해요. 그런데요, 사실 지진이나 전쟁은 지금보다 과거가 더 심했습니다. 한 도시가 다 사라질 만큼 지진이 있었고, 그리고 전쟁은 그 어느 곳도 쉴 날이 없었습니다. 지진과 전쟁이 일어나는 것은 이 세상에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이것을 우리는 항상 내 가슴 속에 날마다 내가 알고 있어야 돼요. 지금이 종말이다. 지금이 종말이다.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종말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종말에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두 가지를 설명하고 있는데, 종말에 사는 사람은 반드시 이 두 가지 단어를 절대로 잊어서는 안 돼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같이 합시다. 하나님의 나라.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의 나라는 이거예요. 언제 이 나라가 하나님께서 힘을 갖게 하고 회복시켜서 전 세계, 특별히 로마로부터 이렇게 오랜 동안 억압을 받고 있는데 이 억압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게 되나? 이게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대답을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언제 오냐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네 안에 있다. 내 안에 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바실레아 투 데우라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나라가 된다 그 말이에요. 나도 하나님의 통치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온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 주님은 말씀하세요. 어떻게 해서? 내 안에 두어서. 그러면 우리 안에 두는 분이 누구시냐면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들 속에 있는 것이고 예수의 영이 여러분들 속에 있어서 그 영이 날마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그 말씀 앞에, 그 통치 앞에 내가 무릎을 꿇을 때마다 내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무릎을 꿇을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열매를 맺어가는 것, 이것이 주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요. 그래서 초림에서부터 재림까지가 종말이라 하는 말은 우리 주님이 우리 속에 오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신 거예요. 설교 빨리 끝나서 집에 가야 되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영이 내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오늘 또 너는 이 자리에 와서 내게 집중하여 예배하라. 내 말씀을 들어라. 그리고 여러분들은 거부할 수 있어요. 여기서 내가 마이크를 대고 설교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다 들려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내 안에 있는 이 마음에서 아멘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나는 아니야 하고 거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아멘할 수 있는 게 내 안에 머물러 계신 하나님의 영이, 말씀의 영이 아멘하고 받아들이는 그 순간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아멘이신가요? 그 내 안에 거하시는 분이 하나님의 영이세요. 예수이세요. 성령의 영이세요. 그것을 요한복음 십오 장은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그것이 너에게 준 계명이라고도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것은 너를 무겁게 하는 게 아니라 네 친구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두 번째 단어를 잊지 마셔야 돼요. 같이 합시다. 기회, 기회. 그래서 오늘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노아의 때, 롯의 때 아무도 무슨 얘기해도 듣지 않고 믿지 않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갑자기 끝이 났습니다. 갑자기 소돔과 고모라 성은 끝이 났습니다. 갑자기 롯의 가정은 이제는 끝을 봅니다. 그래서 종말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내가 죽어서 끝이 나든 아니면 주님이 재림하셔서 끝이 나든 끝이 나요. 끝이 나요. 그런데 그 끝을 알기에 오늘 주어지는 기회를 절대로 헛되이 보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선교할 수 있는 것이 항상 있는 줄 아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교할 수 있는 기회도 기회 있는 시간이 있는 것이지 기회를 지나고 나면 선교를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예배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수없이 저희 어머니 보면서 보고 우리 교인들 보면서 그렇게 예배를 사모하고 좋아하셨던 분들이에요. 어느 날 예배 못 나와요. 나오고 싶어도 못 나와. 아무리 내가 간절히 소원해도 내 육체가 말을 듣지 않아. 이 세상에 살아가는 날 동안 우리는 기회가 그렇게 항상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마셔야 합니다. 이 하나님이 주신 기회, 여러분 헛되이 보내지 않는 사람이 바로 종말을 사는 사람이요. 종말을 사는 사람은 기회라는 단어를 절대로 놓치지 않습니다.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을 자는 살리라. 대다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기회 주시지만 자기 목숨 하나 때문에 그 기회를 다 헛되이 보내요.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너에게 주신 기회를 내 목숨을 바쳐 일해라. 왜? 그 기회가 계속 있는 건 아니야. 갑자기 나 끝납니다. 갑자기 주님 오실 수 있습니다. 이 기회 헛되이 보내지 아니하시고 그 기회 주신 것 자기 자신을 위한 목숨이 아니라 주를 위하여 이 목숨을 던져 가시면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 주님 앞에 설 때 부끄럽지 않게 될 것입니다.